화순 고인돌 휴게소 지금 축제인데 그 고인돌 보러 저 위로 올라가기는 걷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냥 여기 체험관만 들어왔어요. 아, 고인돌 모양의 항아리를 대형으로 이렇게 확대시켰네요. 아, 지금은 휴장인데 이렇게 몇 카 찍어가는 거예요. 아, 엄청 크네요. 아, 고인돌, 이게 세계문화유산, 화순 고인돌은 세계문화유산이래요. 아, 멋있죠. 여기는 이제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데 지금 휴장이라서 실내 체험장이 있다는데 여기는 이제 들어갈 수가 없네.